2-23페이지 가시죠. 자, 이번에는 거래, 우리 지금 이제는 용역으로 넘어오는 거죠. 과세 장소의 과세 표준입니다. 자, 이제 과세 장소의 과세 표준인데 얘는 입장한 때의 인원이네요. 자, 과세 장소예요. 여기는 과세 대상이 입장 행위였죠. 그러면 이제 과세 표준은 인원이에요. 인당 얼마 이렇게 한다 그랬죠? 자, 입장할 때 인원이다. 입장할 때 납세의무가 성립한다 그랬잖아요. 과세 표준은 인원이다. 자, 종량세죠? 자, 이제 근데 세부사항 보시면요. 골프장 입장 행위 시 과세 표준이 되는 인원의 계산입니다. 이게 골프장 입장과 관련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과 관련돼서는 지금 법원에서 최근에 판례 때문에 이게 별도 규정이 되어 온 건데, 요 골프장 입장과 관련한 인원수를 어떻게 계산할 거냐, 지금 그건데, 자, 보세요. 얘가 원칙. 자, 요때 골프장에 이렇게 입장을 해요. 회원제죠? 두 명입니다. 그러면 요때 납세의무가 성립이 되는 거거든요. 입장 시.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세액을 어떻게 계산하냐면 간단해요. 요 세액은 과세 표준이 인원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과세 표준 인원이니까 두 명이고요. 이렇게. 그런데 세율을 곱해야 세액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인당 12,000원이었죠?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세액은 24,000원이 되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뭐가 문제가 됐던 거냐면 이 부분과 관련해서 특례 규정이 등장하게 된 게 이제 법원에서 한번 다툼이 있었다는 거죠. 납세의무자하고 과세관청 간에. 그게 이제 뭐냐면, 자, 두 명이 입장을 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천재지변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폭우라든지 뭐 이런 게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18홀을 다 못 돈 거예요. 그 9홀만 돌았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전액을 과세하는 건 문제가 있지 않느냐. 이게 문제 제기를 그렇게 한 거죠. 자, 그래서 별도의 이제 특례 규정을 준 건데, 자, 두 명 입장했어요.
자, 이제 두 명 입장을 했는데 문제는 폭우 등 불가항력 사유가 발생했어요. 자, 불가항력 사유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요, 골프 행위가 중단해요. 골프 행위가 중단이 됩니다. 근데 중단이 됐다는 거는 전체를 다 못 뛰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중단이 된 게 이제 반절은 중단이 됐다 해볼게요. 즉 1홀부터 9홀까지는 뛰었고요. 반절만 뛰었고, 자, 10홀부터 18홀까지는 중단이 됐다고 가정해 볼게요. 자, 10홀부터 18홀까지 중단이 된 거예요. 그러면 요거는 간단하게 얘기하면 절반만 내라 이거죠. 반만 이용했으면. 지금 그게 이 규정의 핵심이에요. 자, 지금 과표하고 세율을 적용해야 되는데 문제는 과세표준이 문제라는 거죠. 얘가 두 명을 전체 과세표준을 할 때는 18홀 가운데 18홀을 다 뛰었을 때다. 그런데 지금 전체 홀수가 18홀이죠? 근데 1홀부터 9홀까지만 뛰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9홀이죠? 이용한 우리가 홀수가. 자, 그래서 이게 한 명분이 되는 거죠. 환산을 해보면. 그게 이제 과표가 되는 거고요. 이게 이렇게 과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세율은 12,000원이 돼서 요 경우에 세액은 12,000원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세부사항에 골프장 입장행위 시 과세표준이 되는 인원의 계산인데, 자, 강설, 폭우, 안개 등 천재지변. 그러니까 골프치기 굉장히 어렵게 눈이 온다든지, 그렇죠? 또는 비가 뭐 쏟아짓는다든지 뭐 그런 거죠. 그 밖에 불가항력적인 사유로 골프 행위를 중단하는 경우 과세표준이 되는 골프장 입장할 때 인원, 그 부분이죠. 그거 환산해라 이거죠. 그렇죠? 자, 당초 골프장에 입장할 때 인원 2명이었죠. 곱하기 전체 홀수 우리 18홀, 그 다음에 분자는 실제 이용한 홀수 1홀부터 9홀까지죠. 네, 지금 그렇게 봐야 된다. 그런 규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과세관청 입장에서는 뭐라고 주장을 했었냐면요. 야, 이때 납세의무가 입장할 때 성립하는 거 아니냐. 그럼 그 이후에 우리가 이용하지 못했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납세의무 성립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다. 따라서 전체 가액을 다 때리는 게 맞다. 이렇게 봤는데 납세자 입장에서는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 그거를. 그래서 법원까지 갔는데 예, 이렇게 결론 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입법에 반영을 좀 그렇게 한 거죠.